쭈하, 안녕하세요. 쭈삼파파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다른 열매, 서브 어빌리티 들어가는 열매 소개 하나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문문 열매 들어보셨나요? Doa Doa 열매, 도아도아노미. 제가 지금 쓰는 열매, 서브 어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Danger Sense 버전 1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능력이 회피력을 살짝 이제 올려주는 거예요. 한 1초? 1초 정도 올려줬던 것 같고, 버전 2가 다리 모양 그게 1.7초였나? 무적? 회피가 약간 살짝 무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생긴 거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무섭게 생겼죠. <laughs> 머리만 딸랑이 있어요. 저것도 저희 단톡방 방장님 저스트라이크님이 주신 건데 여태까지 정말 잘 썼습니다. 원래 제가 수케수케라고 약간 은신 땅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은신 스킬 썼었는데 이번에는 Danger Sense 받아가지고 굉장히 잘 쓰고 지금 도아도아가 생겨서 이제 도아도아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아도아 열매는 이렇게 생겼어요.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두 개가 붙어있는 거 눈사람처럼 생겼죠. 이 열매가 진짜 적폐라고 불려요. 왜 적폐라고 하는지는 제가 오늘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진짜 좋아요. 저도 하도 다들 좋다 그래가지고 저도 썼는데 써본 결과 정말 말도 안 되더라고요. 이게 아마 오늘 업데이트 예정인데 오늘 프로젝트 엑선 업데이트가 되면서 아마 저 열매가 패왕색으로 바뀐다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늦었지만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열매가 있다는 거 정도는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구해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V스킬을 쓰면 이렇게 문이 생기고 그 문으로 들어가면 이 상태예요. 제가 문을 다시 열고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 이 상태로 있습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문을 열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반복을 하거든요. 제가 안 나가면 이 상태로 계속 있어서 적들이 저를 발견을 하지 못해요. 그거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계속 돌아다닐 수 있고요. 맵 어디서든 나올 수 있어요. 약간 도라에몽 같죠? 어디로든 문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PVP 때도 당연히 말도 안되게 사기겠죠. 쿨 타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2초라고는 하지만 쓰고 들어가서 2초는 당연히 지나가기 때문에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제가 이 열매 보스 잡을 때 좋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스 사냥을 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때려서 잡아도 되지만 한번 이 문문을 사용해서, 문문 스킬을 사용해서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마그마 나이트의 X 스킬을 사용하시고 문으로 들어가시면 보스는 저를 발견을 하지 못해요. 근데 X 스킬은 지속 데미지이기 때문에 계속 때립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X 스킬 지금 쿨 타임을 기다리고 있는데 다시 한번 보시죠. X 스킬 쿨 타임이 끝나면 V로 나갑니다. 다시 V 스킬을 써서 다시 나가고, 그럼 보스가 다가오죠. 그럼 X 스킬을 사용하고 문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스 옆에서 서 있는 거죠. 계속 데미지 다는 거 보이시죠? 그럼 저는 또 쿨 타임을 기다리고, 이게 쿨 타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귀찮아요. 근데 제 레벨 정도 되시는 분들이야 당연히 쉽게 잡으시겠지만 초보자분들은 못 잡으실 수도 있거든요. 처음 이제 시작했는데 문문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보스를 잡으실 수 있어요. 물론 죽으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피가 낮거나 하시면 죽으실 확률도 있기 때문에 감안하셔야 되고요. 이게 스킬을 사용하다가 보스한테 계속 맞기 때문에 피는 좀 많이 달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피가 굉장히 많이 닳은 상태인데 3% 남았네요. 이제 진짜 저 스킬 냄새만 맡아도 죽을 정도가 돼서 피를 좀 채우고 다시 나가볼게요. 옆에서 좀 놀리다가 계속 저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냥 여기 있으면 돼요. 이거를 좀 악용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잘 사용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분들은 공섭 가셔가지고 보스 잡는 멤버들 옆에서 문문 속에 들어가가지고 가만히 계세요. 보스 옆에 있으면, 잡을 때 옆에 있으면 같이 먹으니까 그걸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식으로 보스를 처리를 <laughs> 하실 수가 있어요. 좀 시간이 걸려요. 보스를 그냥 잡으실 수 있는 분은 그냥 잡으셔도 되는데, 저는 문문의 사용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해보고 있고, 하다 보니까 재미도 있어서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약간 보스를 농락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네, 이렇게 보스가 잡혔습니다.
보스 만약에 레벨이 낮은데 보스는 잡고 싶고 그냥은 못 잡고 문문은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패왕색으로 정말 변한다면 어떻게 변할지 그거는 제가 다음 리뷰 때 패왕색으로 바뀌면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